어, 이긴다, 이긴다.
어, 니달리네. <gasps> 뭐야, 십팔 분인데 일 차를 밀어?
드디어 니달리 나왔어요.
이 대 일 차를 밀어?
그니까, 이 게임 이상하다니까요.
랭모나 자일 안 하니? 뭐지?
음, 죽겠는데?
하고 있거든요.
오, 으, 두둔.
자일도 할 줄 알고.
맞아준 거예요.
더블유 좀 빨리빨리 눌러줘.
이제 나왔는데.
불편해 랭모나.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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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더 빨리. 더 빨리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쿨 타임이 안 보이게.
아, 죽었잖아요.
짱 못해.
눌렀다고요.
<laughs> 죽으면은 짱 못해.
더블유 누르라.
아, 이 스트리머 뭐야.
더블유 누르다 죽었잖아요.
느낌표 티어.
아니, 하나만 하세요, 하나만.
느낌표 티어.
더블유 막 안 누를 거야.
브론즈인가?
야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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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예!
<laughs> 엠 바꿔야겠다.
마무리는 조랭몬이!
조랭몬 마무리.
조랭몬이!
와, 짱 못해.
죽는 거 아니죠, 설마? 와, 설마 아니, 아니죠 했는데.
<laughs>
아니죠 했는데.
우와.
왔다며.
<laughs> 예!
게임은 끝난 것 같은데? 왔다며, 왔다며.
우와, 조랭몬.
아, 재밌게 하려고 한 거죠.
구독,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시면 내 영상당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
볼베, 카사딘.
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 까먹었다. 지금 올려야지.
이제
열두 시 이십이 분. 자기 전에 한 편 딱 보고 자기 좋기에. 아주 좋고.
아니죠? 아, 알람 왔네.
아, 그런 게 있어?
아, 뭐야, 개구멍. 아이씨, 잠이나 깨고. 아이, 구독 취소해야겠다.
<laughs>
이거 아니야? <laughs> 이렇게 하면 짜증나네.
<laughs> 아, 얘는 맨날 새벽에 영상 올려. 짜증나게.
<laughs> 그니까 짜증나게 알람 취소해야지.
아, 참.
아니, 나 구독 취소해버려야겠다. 이거 아님?
내일 구독자 개구멍 십이만 명.
<laughs> 나랑 bottom 갈 멋진 남자 구함.
어.
아쉽지만 한 명은 정글을 돌아야 되기 때문에 두 라인이 한 명을 서야 돼요.
<laughs> 개인 찍는다.
맞나?
멋진 남자인가 봐.
<laughs>
음.
<laughs> 멋진 남자인가 봐.
응.
<laughs> 뭐야 방금. 응. 너무 컸지. 와, 잘한다. 구멍님 저번에 똘구 똘랜디라 사이에 있어서 슬퍼했다면서요?
어, 아, 이거 유튜브 썸네일 역으로용이지 뭐 랭모나.
쫄뺀 사이, 사이 저 숨어 숨었다고? 예.
복수할 차례 아닙니까?
아, 이거?
에...
<laughs> 구멍님, 어쩜 그렇게 잘 도세요?
얘가.
도라이도 아니고? 와, 너무 멋있다.
<laughs>
너무 멋있다.
<laughs>
야! 아이고, 우리 남친 잘한다.
맞자 맞자.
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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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남자친구야. 우리 남자친구 너무 잘해. 화나세요?
아니, 애플 애초에 나는 커플이 아닌데 뭘 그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 구멍님 내가 복수해주잖아요.
어, 어허, 어허.
내조 해주잖아, 내조.
<laughs>
아, 미쳤다.
얘 데미지 하나도 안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랭몬아.
네요.
<laughs> 오히려 내가 데, 내가 데미지를 입고 있는데.
<laughs> 어, 왔어, 왔어!
아, 저거 이거 왜 꺼, 이거를.
근데 이 레벨인데? 침착하게 못 맞췄고, Q 내가 맞춰주고, 오케이.
내가 죽었고 조랭몬도 타락 죽었고.
자, 묶어주고, 죽고, 오케이. 사랑하니까 같이 가는 거죠?
오케이,
와.
<laughs>
게이들.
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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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괴롭히지 마라. 따, 따, 따. 구멍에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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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와, 여기 와, 여기 와, 여기 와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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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
하!
나이스!
따. 그렇지. 따, 따,
우와!
호호! 나이스 대박!
따, 따. 그렇지. 존나 잘해, 나.
<laughs>
완전 잘했죠?
<laughs> 완전 잘해, 완전 잘해.
나이스.
인정?
벌써 육 레벨이야 뭐.
예비. 안 맞죠?
아싸, 어시스트!
<laughs> 안 맞죠?
<laughs> 야, 어시스트 또
이거다! 먹어라! <laughs> 음, 일십일
빵.
좀만 더 있으면 바로 도끼 갈 겁니다.
테마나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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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덤벼! 덤벼!
자꾸 이를 눌러버리니 빼야 되는데.
우와.
심심한데 궁이 났을까?
<laughs>
능글 맞은 거 보소.
얌.
그 피버가 그 피버가 아닙니다. 똘킹은 피이입니다.
난 파이버다.
네, 조랭몬은 파이버.
아이버. 끝났다.
예.
어, 너무 재, 너무 재밌어, 카서스.
예!
와, 너무 재밌어. 아, 이도 껐다 켰다는 게 스택이 쌓여요?
그 짱, 짱걸.
오공 개.
랭몬아 스킨 두 배 부스트 써줘.
아, 왜?
<laughs> 빨리.
<laughs> 싫어요.
빨리 이따 도네이션 천 원 할게.
먼저 하셈.
아, 지금 할 수가 없는데.
에.
빨리 빨리 먼저 하셈. 님선.
됐다.
아, 왜?
오공은 개꿀.
아이, 진짜 귀찮게.
오예.
<laughs>
연계 실패.
후!
나이스!
어, 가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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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렌!
도망쳐! 가렌이다!
가렌이야, 가렌! 아, 가렌 나왔네.
아!
어, 가렌 조졌다, 가렌! 삼 킬 먹었어, 가렌!
우와, 미쳤어. 망했어.
망했다.
이게 미래 보인다, 미래.
알리스타 이 레벨이 아니야, 근데 문제는. 알리 이 레벨 찍는 순간 치워라, 지금 저거, 저거!
<laughs>
<laughs> 조졌어.
아, top
저거, 저거,
우리는 이제 뭐.
재밌겠다.
어떡해.
아, 나 포션 사올걸. 그래서 징그러운 놈들. 거리를 안 줘야지.
어, bottom도 상황 좋아, 상황 좋아.
<laughs>
대박.
아, 나 이 했는데.
개꿀잼.
어, 도망쳐!
<laughs> 죄송해요.
아!
벨코즈 때린대요, 때린대요, 벨코즈가.
어, 나는 싫어.
오, 대박, 벨코즈 세!
어, 뭐지? 야, 제세전환! 쓱싹! 아!
아,
아, 아, 아, 아.
뭐예요?
싸워, 싸워, 싸워 이긴 것 같은데? 공, 공주님 뜨세요! 하늘로 날아! 날아올라!
이게,
그렇지! 한 번 더 때려! 인간폼, 인간폼!
그, 아, 이상한 데 썼어!
오케이!
이거 다, 아!
랭모라!
왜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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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래도 이겼잖아요.
펑.
죽었어요, 이거.
나도. <laughs>
너무, 이거 스카이방, <laughs> 스카이방.
야, 왜 바닥에 다리를 못
와우.
아, 침,
내려놓냐 우리.
아, 잠깐만, 나 이거 가도 되는 건가?
침묵, 침묵.
이기면 알.
아니요.
아니야!
<laughs> 레이저, 그렇지.
아니었어.
이거 저거 좋았다.
오, 잘해, 잘해. 아니면 도와주셈, 쟤.
어?
<laughs> 불렀어?
<laughs> 뭐야, 이거.
<laughs> 그렇게 도와주는 거야?
<laughs> 와, 왜 이렇게 빨라, 아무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와, 미쳤네.
어, 이용실, 이용.
이겼다.
까닥이야. 아, 끝났네.
어, 예.
와.
와.
어우, 손가락.